네가 자는 게 자는 게 아니구나. 먹는 게 먹는 게 아니구나. 땅을 치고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느냐. 욕심이 강하고, 어? 네 욕심이 강하면 네가 너를 삼킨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 시간도 잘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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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도 한 사람의 이제 인물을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오늘 봐주실 분은 영부인 김건희 씨의 신점을 선생님 봐주실 건데, 갑진년 한 해 전체적인 운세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이후에 이제 뭐 관재라던가 소송 그쪽으로도 좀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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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난해 제가 윤 대통령님하고 김건희 여사님에 대해서 또 영상을 올린 적이 있고, 윤 대통령님 당선되기 전에도 제가 얘기를 드렸었거든요. 그런데 항상 저는 똑같아요. 이분은 그냥 항상 제가 얘기하죠. 연산군과 장녹수의 평행 이론이다.
음,
어떻게 돼요? 장녹수가 그때 보시면 역사에서도 나와 있잖아요. 한때는 최고의 권력을 누리고 오히려 연산군을 좌지우지하면서 자기 치마폭에 그렇게 놀게끔 했잖아요. 그렇게 최고 권력자였잖아요.
네,
그런데 연산군이 탄핵을 당하면서 쫓겨나면서 이 사람은 어떻게 됐죠? 사람들한테 몰매 맞았잖아요. 돌팔매.
네,
그렇게 해서 죽었잖아요. 아주 비참하게.
네,
저는 그 최후를 이 사람 평행 이론이기 때문에 결국은 그런 비참함을 맞이할 건데, 자기 권력이나 이런 것들을.
음,
그런데 이 사람은 자기가 그런 거를 다 대비를 한다고 생각해요. 이미 이 사람은 다 대비책을 세우고 있고 이렇거든요.
어, 음,
그냥 빠져나올 구멍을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부부는 일심동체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은 부부는 이심이체라고 해야 되나?
네,
<laughs> 나 뭐라고 해야지? 각자 따로 논다. 이미 자기 살 길을 마련하고 있다.
아,
그래요. 네가 자는 게 자는 게 아니구나. 먹는 게 먹는 게 아니구나. 땅을 치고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느냐. 욕심이 강하고, 어? 네 욕심이 강하면 네가 너를 삼킨다. 아휴, 죄송합니다. <laughs> 별로 좋아하지 않으신다고 했잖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분은 작년까지는 자기가 왕 노릇을 참 잘했어요.
네, 어,
재밌었어요. 왕의 노릇을 하니까 자기가, 이 사람은 누구보다도 권력욕이 심한 사람이거든요. 아마 남자로 태어났으면 더 큰 권력을 잡고 했어요.
어, 음,
근데 이 권력이라는 게 자기 게 아니잖아요.
네,
원래 자기 게 아닌 남의 거를 탐내는 사람은 결과적으로 우리가 인과응보라고 하잖아요.
음,
그거는 만고의 진리인 것 같아.
태어난 자기 사주의 그릇대로 살아야, 그래야 탈이 안 나거든요.
네.
그런데 자기 그릇은 요만한데 이거를 욕심이 많아서 남의 권력을, 남의 자리를 이렇게 뺏어서 그거를 가짜 행사를 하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예, 이분은 윤 대통령도 자기가 왕이 아니지만 인간의 사람들의 욕심으로 왕을 만들었잖아요.
네.
그러면 그거에 대한 나중에 인과응보에 대한 그 업이 있단 말이죠. 대가. 항상 대가가 치러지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 사람은 그거를 뺏어서 자기 거라고 행사를 하니 그 업은 더 커진다.
네.
그러니까 오히려 이분은 남들은 다 그래요.
어,
남자 잘 만나서 영부인이 되고 이렇게 했지만 이게 이분한테는 정말 득이 아니라 실인 거죠. 진짜 내가 불꽃을 뛰어드는 불나방 같은 거예요.
음,
뭐 그렇다고 해서 이분이 뭐 나는 진짜 화려한 불꽃으로 살고 싶다.
네.
그만큼 권력과 부와 이런 걸 누리면서 한순간에 확 타들어가는 불나방처럼 살아도 뭐 문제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분은 그렇게 잘 사시는 건데 이게 끝까지 못 가시고, 그리고 이 두 분은 지금 원래 처음부터 부부의 인연은 아니었어요. 이분이 권력 욕심이 있기 때문에 사람을 이용한 거죠.
어, 네.
예. 근데 그것 또한 다 나중에 대가를 짙게 지가 넘어간다고 하잖아요. 여우가.
네.
그런 거예요. 이분은. 그렇기 때문에 결코 이 결혼이 이 영부인이 된 게 자기 인생에는 도움이 안 된다.
음,
결국 지금 앞으로 지금 현재 윤 대통령님하고 사이도 예전같이 이미 틀어졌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작년 여름 지나고부터 있잖아요. 지금은 완전 이렇게 틀어졌다. 그리고 그래도 윤 대통령님이 김 여사를 되게 좋아하고 사랑해서 이제까지는 쉴드를 쳐줬어요.
아,
쉴드를. 그렇지만 이제 쉴드 치는 것도 한계가 있다.
음,
그러니까 여론을 더 이상 무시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령님이 말씀하신 대로 김건희 여사는 밥을 먹어도 먹은 것 같지 않고 잠을 자도 잔 것 같지 않고 지금 엄청난 스트레스와 앞으로 이거를 어떻게 내가 돌팔매를 <laughs> 맞지 않고 잘 도망갈 수 있을까 싶어요.
음, 네. 어, 뭐,
지금 이분은 도망갈 생각하고 있어요. 왜?
도망갈 생각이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도망만 갈 수 있는 신분이라면 진짜 야반도주라도 해서 가고 싶어요.
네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다른 나라에 큰 그런 권력자가 있다 하면 나를 받아준다 하면 그 사람한테 언제든지 지금이라도 다 때려치고 막 진짜 밀항이라도 하고 싶은 심정?
음, 아,
도망가고 싶어요. 근데 지금 도망갈 수가 없으니까 사면 초과하기 때문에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이런 건데, 더 이상 그 윤 대통령이 이 사람을 쉴드해 주지 않는다.
네. 음,
방어해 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얘기해서 나중에는 그 성난 민심들한테, 그러니까 국민들한테 김건희를 넘겨준다.
네. 음,
작년에 다른 무속 선생님들은 이런 말을 했어요. 김건희 여사님에 대해서 감옥도 보이고 아니면 특검도 하고 재판도 하고 재판에 넘겨진다 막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특검한다고.
네.
근데 저는 계속적으로 제가 그 얘기를 했었죠. 작년까지는 아무것도 안 보인다.
음,
특검 이런 거 없다. 재판도 없고 이 사람 재판 시작도 안 하고 뭐 구속되고 이런 거 전혀 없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네.
없어요. 그러나 이제는 서서히 특검에 대해서 얘기가 나온다.
어,
특검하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중세시대의 서양에 보면 단두대가 있잖아요.
네.
마녀를 처형하기 위해서 단두대에 올리잖아요.
네.
그럴 게 머지 않았다. 근데 그게 저는 당장은 보이지는 않고, 그게 윤 대통령님이 하야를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
신변의 문제로.
네.
탄핵으로는 안 보이나. 그런 문제로 인해서 자리가 위태로워질 때 이분도 같이 특검은 그 전에도 서서히 말은 나오나 그게 딱 시작은 안 보이거든요.
음,
근데 그 시점이 그 이후에 윤 대통령의 자리에서 내려오고 난 다음에 그때 이제 보여지는 거죠.
음, 네. 어,
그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이 글쎄요, 감옥에 간다 하더라도 그렇게 오래 있어 보이지는 않아요.
음,
길게 뭐 3년, 4년 막 이렇게 <laughs> 5년 이렇게 있어 보이지는 않고, 그냥 글쎄 감옥까지는 솔직히 저는 안 보여요.
네. 어, 네.
특검은 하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불구속 기소?
음, 네.
재판은 하나. 감옥까지는 저는 솔직히 안 보인다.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형량은 내려줘도 불구속 기소돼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법으로 형량은 내려질 거예요.
네네.
그렇지만 그거를 실질적으로 감옥에 가서 그거를 사는 것까지는 아직까지는 안 보인다.
음,
우리나라에서 질책은 엄청나게 받겠죠. 근데 저는 솔직히 이분이 글쎄요, 계속 우리나라에 살지도 모르겠어요.
아,
솔직히. 자유로운 몸이 되면 이분은 분명히 해외로 가실 것 같은데.
아, 진짜요?
예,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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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다른 분은 어떻게 얘기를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아직은 그렇게 보이네요.
네. <laughs> 어. 아, 알겠습니다.
네네.
오늘 또 이렇게 어찌 보면 되게 민감할 수 있는 주제였는데 이렇게 선생님의 소신대로 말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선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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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아직도 터질 게 쉬쉬하고 있어요.
네.
아직도 터질 게 제가 봤을 때는 막 지금 뭐 명품백이라든가 뭐 지금 처갓집에 그 땅 부동산에 관한 그런 투기 문제 뭐 이런 뭐 주식 문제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음? 네.
근데 한 가지가 더 있다. 터질 게 크게 크게 터질 게 아직.
그럼 그게 결정적인 그게 될 수도 있겠네요.
네네. 물론 예전 과거도 지금 이제 밝혀지겠지만 하나가 더 크게 터진다.
음.
이렇게 보여요.
음.
그 터지는 그거는 어떤 이렇게 재판상의 문제보단 도덕성에 관한, 예, 도덕성의 질책.
네. 아. 네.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장녹수가 나중에 민중들한테 돌팔매를 맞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그것처럼 그 법적으로, 법률적으로는 크게 오래 형량을 살거나 이런 거는 없으나 도덕적으로 돌팔매를 맞는 거죠.
음. 네. 음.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도덕적인 부분에서 돌팔매를 거의 국민들 100%한테 받는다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얘기해서 영부인으로서의 국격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예 그냥 극단적으로 얘기하면은 그냥 그 우리가 역사서에서 이렇게 보면 아예 그냥 제외될 수 있을 정도로 모르겠네.
아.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laughs> 그 정도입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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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다음에 더 제가 좋은 영상 가져올 테니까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